안녕하세요. 투이컨설팅 최인규 고문입니다. 금년도 금융회사를 비롯한 대부분 기업 CEO 신년사를 살펴보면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단어가 하나 있죠. 바로 디지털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 키워드이기도 한 디지털. 그런데 과연 디지털 세상은 모두에게 편하기만 한 것일까요? 디지털 기술의 보편화로 인해 요즘 우리 일상생활에서 온라인, 모바일 비중이 급격하게 늘고 있죠. 이제 웬만하면 스마트폰이나 PC로 정말 모든 것을 해결하는 세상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에 힘입어 국내 온라인 모바일 쇼핑 규모는 월 기준 11조 원을 넘을 정도로 크게 성장하고 있고 향후 이 성장 속도는 더욱 가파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디지털 세상에서 정보 및 디지털 능력을 갖춘 집단과 그렇지 않은 집단 사이에 격차가 벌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디지털 divide라고 하죠. 디지털 불평등, 디지털 양극화, 디지털 격차, 모두 같은 의미입니다. 디지털 divide는 세대 간, 지역 간, 성별 간, 소득 계층 간, 그리고 국가 간에도 발생합니다. 디지털화가 진전될수록 디지털 divide는 오히려 심화되는 경향을 보이게 되죠. 요즘 사무실 인근 식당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셀프 주문 키오스크입니다. 행여 화면 조작에 서툴면 뒷사람들의 눈총을 받기 십상이고 카드가 없고 현금만 있으면 사실 주문도 못합니다. 편하지만 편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시니어 유튜버로 유명한 분이죠. 박막례 할머니가 올린 동영상 화면입니다. 디지털 키오스크에 익숙하지 않으면 밥 한 끼 먹기도 어렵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저희 어머님 인터넷 뱅킹을 신청해드리고 이월된 종이 통장도 정리해드리려고 제가 모시고 한국 시티은행을 찾아가려고 했었습니다. 실화입니다. 100만 인구의 고양시는 물론이거니와 김포, 남양주, 포천, 구리시 등을 통틀어서 오프라인 점포라고는 일산 신도시에 딸랑 한 곳뿐이네요. 정말 어렵게 찾아가서 창구에서 좀 불평을 했더니 창구 직원 말, 요즘은 PC, 스마트 뱅킹이 워낙 잘 돼 있어서 굳이 점포 찾으실 일이 없을 것이다. 크게 불편하지 않다라고 하네요. 글쎄요, 과연 그럴까요? 점포 찾아가지 않으면 처리되지 않은 일이 생각보다 많고요. 또 8, 90 먹은 노인네분들이 과연 모바일 뱅킹에서 화상통화라든가 콜센터를 통한 여러 가지 안내에 적시에 필요한 버튼을 누르고 응대를 할 수 있을까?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고민해봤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설이나 추석 명절, 기차표 온라인 예매가 시작되면 아시는 바와 같이 불과 몇 분 사이에 티켓이 모두 동이 나버리죠. 사실 접속자 폭주로 인해서 연결도 잘 안 됩니다. 열받게 하는 건데요. 이런 점에서 인터넷이 익숙하지 않은 고객은 천상 오프라인 매표소에서 이렇게 장시간 줄을 서서 기다리거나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웃돈 주고 암표를 구할 수밖에 없죠. 디지털의 어두운 그림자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 4관왕을 수상하면서 온 나라가 떠들썩합니다. 기생충은 아시는 바와 같이 2019년 칸 영화제에서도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바 있죠. 그런데 2016년 칸 영화제에서 켄 로치 감독의 영화 나 다니엘 블레이크가 황금종려상을 수상했고 이때 15분간의 기립박수를 받은 바 있습니다. 바로 이 영화가 디지털 디바이드 현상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영화입니다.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심장마비로 인해 직장을 잃은 주인공 다니엘 블레이크는 실직수당을 받으려고 고용센터를 방문합니다. 해당 담당자는 반드시 온라인으로 구직 활동을 해야만 실직수당을 줄 수 있다고 대답합니다. 다니엘은 야, 난 평생 컴퓨터는 만져본 일도 없다. 다른 방법이 없냐라고 항의했죠. 그런데 돌아온 상담사의 답변은 온라인 구직 활동을 할 줄 모르는 당신들과 같은 소수 때문에 다른 국민들이 불편해질 수는 없다. 예외 없다. 라는 대답이 입었었죠. 뉴욕 주립대 버지니아 유뱅크스 교수는 그녀의 저서 자동화된 불평등에서 기술은 결코 사회에 대해 중립적이지 않으며 사회에 존재하는 권력과 지배구조, 불평등과 차별, 편견과 미몽을 모두 그것도 훨씬 더 큰 규모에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관철시키는 도구로 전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굉장히 길고 어렵네요. 한마디로 요약을 한다면 디지털 기술을 포함해서 기술의 발전이 사회의 불평등 구조를 심화시키고 그 결과 소외계층의 상황은 오히려 더 악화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충분히 일리가 있는 얘기라고 보고요. 그렇다면 디지털에서 소외되는 사람들은 주로 누구일까요? 한국정보화진흥원은 매년 디지털 정보격차 실태조사 보고서를 내놓습니다. 여기 보고서를 보면 디지털 소외계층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2018년 기준 조사 자료에 따르면 일반 국민의 디지털 정보화 수준을 100으로 할 때 일반 국민 대비 4대 대표 취약계층의 디지털 정보화 수준을 조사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의 경우 74.6, 저소득층은 86.8, 농어민 69.8, 그리고 장노년층이 63.1로서 가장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고령층의 디지털 정보 격차가 가장 심각하다는 얘기죠. 물론 정부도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장노년층의 디지털 소외를 해소하기 위해 민간 단체 중심으로 정보화 교육을 강화하고 있죠. 또한 각종 정보화 촉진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자치단체들도 각자 나름대로 디지털 소외 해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충분한 수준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최근 들어 은행을 중심으로 시니어들을 위한 디지털 금융 교육을 점차 활성화하고 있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해서 대부분의 은행들이 그저 보여주기식 한 건 행사에 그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금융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은행이 이러한 디지털 디바이드 해소를 위해 과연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지금부터 몇 가지 짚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앞서 한국 시티은행 같은 극단적인 경우는 아니더라도 대부분의 시중은행들은 해마다 오프라인 점포를 축소하고 있죠. 대표적인 이유는 적자 점포이기 때문에 폐쇄한다는 것인데, 역설적이게도 폐쇄하는 지역, 즉 변두리 지역이라던가 아니면 농어촌 이런 부분을 폐쇄한다고 본다면 사실 정보 취약계층이 자리 잡고 있는 그 지역의 점포를 폐쇄한다는 얘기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런 점에서 적자 점포를 무작정 폐쇄하기보다는 이러한 취약계층 대상 디지털 금융교육 장소로 활용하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이와 함께 저소득층, 탈북민, 그리고 점점 늘어만 가는 다문화 가정 등을 대상으로 상설 금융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것도 은행으로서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니어들도 조작하기 쉽도록 모바일 뱅킹 앱의 편의성을 더욱 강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큰 글씨 보기 정도의 메뉴 하나 딸랑 넣어주고 내 할 일 다 했어 하는 은행들이 사실 너무 많으니까요. 장애인, 그 중에서도 특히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뱅킹 설비가 하드웨어적으로 소프트웨어적으로 더욱더 다양하게 제공되어야 되겠습니다. 사실 음성인식 뱅킹이 시각장애인들의 모바일 뱅킹, 온라인 뱅킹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 출발했다는 사실을 생각해보면 이는 더욱 확실해지죠. IMF 사태 이후 은행들이 도산하고 또 민영화하면서 인수 합병의 물결을 겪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금융기관이 아닌 금융회사라는 용어가 보편화되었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아직 은행, 증권, 보험 등 금융사를 아직도 금융기관이라고 부릅니다.
금융업은 민간 기업과 달리 본질적으로 라이선스 비즈니스입니다. 허가를 받아야만 영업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아무나 은행업을 못하게 하는 것은 그만큼 막중한 사회적 책임을 져야 한다는 뜻이고, 막중한 사회적 책임에 걸맞는 공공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단기 성과주의에 매몰돼서 돈 안 되는 것은 절대로 안 한다, 이런 자세라면 금융기관으로서의 자격이 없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억대 연봉과 고액 성과급의 잔치 속에서 수익성만을 추구하는 금융회사, 이제 이런 점에서 디지털 디바이드 해소를 위해 보다 적극적인 금융회사가 아닌 금융기관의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투이컨설팅 최인규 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